여기야. 아빠! 아빠! 아빠!
좋대! 좋대! 내려와! 내려와! 다리 봐! 다리 봐!
먼저,
던지기, 던지기. 조재빈 들어가! 가! 뛰어!
벌써 골랐어? 대박이다.
바로 붙어라, 바로 붙어. 김영훈! 올라가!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사이드로 쳐, 사이드로, 사이드로, 왼쪽 사이드. 그렇지. 그래서 패스를 해야지. 선준아, 외곽에 있지 마.
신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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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으로,
붙어, 붙어. 재현 붙어. 붙으라고. 야, 공격아 비밀이야. 공격이야, 선수는 다음에 공격이라고. 뒤에 사람.
뭐하냐? 그치? 헐, 대박!
제가
재현이!
야,
은호. 돌아, 그렇지. 은호.
재현이! 먼저 드로링!
드로잉! 야, 준호! 라인 따라, 라인 따라, 라인 따라가라고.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 이쪽! 뛰어, 던져. 준호한테 던져.
코치님, 쳤어요?
뛰어, 뛰어!
아, 재미없다. 코치님, 못 쳤어요? 네. 나도 지금
재현이 앞으로! 야, 민재 차, 민재가 차.
Yes! 김민재.
아이, 실사. 재현아 올라가. 재현이도 올라가.
김민재 골.
내려와. 내려와. 자기 자리 가. 선수! 가운데로 안 와.
1대 0이야.
D코트 진행요원은 그 에어 펌프에 바람을, 에어 골대에 바람을 좀 넣어주세요.
사람 막아라, 선호야!
넣었어.
전반전 후반전인데.
우리가 졌이라고.
재현아, 공 잡으면 바로 앞으로 들어가.
민기, 거기 안 돼, 거기서. 뒤로 나와, 뒤로.
우리 팀 졌어. 아, 진 거 맞아. 아니, 쟤네가 지금 골 넣고 우리는 골 한 골도 못 넣었어.
또 넣으면 되지.
못 넣, 페널티킥만 걸리고.
야, 공이 오면 악착같이 달려들어, 알았어?
이거 왜 해? 우리 2시간째 해.
정우는 피고 싶었잖아. 아, 근데 쟤네들은 골을 왜 못 넣냐? 아, 그냥 불통 사가지고 쟤네들 그냥.
너 공 착같이 따라다녀야 된다. 알았어? 애들 오면 잘 마크 딱 하고. 알았어?
재현이 잘한다. 재현이 재현이한테. 오케이. 재현이 앞으로 나가 빨리. 잡고 오케이.
잠시 후에 결승전 및 3, 4위전이 진행되겠습니다. 결승전 및 3, 4위전이 진행되겠습니다. 잠시 후 7분 후에 결승전 및 3, 4위전이 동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팀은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저는요?
거의 3명 절로 가, 절로 가.
나는 언제 하냐?
야, 왼쪽, 왼쪽, 왼쪽. 괜찮아.
나중에 요거만 생각하고 쟤네들 거기에다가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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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영훈아, 패스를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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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그렇지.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재현이 뭐해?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망해라, 망해라.
잘한다.
망해라, 망해라.
올라가, 성준아 올라가.
조재빈, 조재빈, 조재빈. 들어와, 들어와.
개인 마크 해야지.
맞아, 우리 페널티 우리는 태클해도 돼. 나도 태클해도 되지.
재현이 거다, 재현이 거다. 잡고 해, 잡고. 괜찮아, 사람만 봐. 사람 좀 봐. 붙어 다니라고. 붙어 있으라고, 사람 좀 붙어 있으라고, 사람.
일로 와, 일로 와, 심영훈! 네가 와, 네가 와, 네가 와, 네가 와. 현준아 왼쪽, 왼쪽 사이드.
사람 봐.
선생님, 이거 바꾸게 돼요?
키로 키로 넘겨줘, 키로,
선생님 바꾸게 돼요?
붙어 있어.
키로, 키로, 가.
붙어.
선생님 바꾸게 돼요?
준비 빵.
이따, 이따. 오케이. 좋아, 현준이.
나대지 마세요. 선생님 옛날에 황금 짝짝이랑 했다고 왜 우리가 졌어요?
아빠 준비.
동아라 나오라고.
가라고.
이거를 누르면 돼. 위로 올려가서 눌러.
자, C코트 그 은행용 그 파라솔 접으세요, 그냥. 접어서 이 본부석에 갖다 놓으세요.
정찬아 좀 앞으로. 정찬아. 오케이, 나이스 킥. 가자.
차, 병서가 차, 차, 차.
붙어, 붙어. 그렇지. 빵, 빵, 빵. 나이스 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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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천히 봐, 천천히.
뺏어, 뺏어.
들어가라. 패스하라고.
밖에 놔도 돼, 현진아. 못 쳤나?
남은 시간 2분 남았습니다.
끝까지 선수. 끝까지.
자, 남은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종료해주세요. 경기 종료해주세요. 자, 경기 종료해주세요. 자, 다음 경기는 A코트 결승전 돼지셀로나 팀 대 썬더 타이거 팀, B코트 섀도우 팀 대 황금다리 팀, C코트 피닉스 팀 대 컴뱃 팀, D코트 썬더 코리아 팀 대 FC 넘버원 팀, E코트 썬더 A팀 대 돼지 마드리드 팀, G코트 회오리 팀 대 김이삭 팀, H코트 마북 국가대표팀 대 썬더 B팀. 지금 준비 신속하게 부탁드립니다.